주상전화 LG화학 팔방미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항상 여유자금으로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21세기 동학군들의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형이 얘기해주는 다시 봐도 팔방미인 LG화학 요렇게 말씀을 <laughs> 해주신 그런 어떤 부분이고요. 야, 이 꽃놀이패를 진 팔방미인, 당분간 지속, 뭐 요런 어떤 내용을 밝혀주고 있고요. 자, 동사는 단단한 석유화학 제품 포트폴리오에 기반해서 석유화학 부분의 견조한 실적이 지속되는 와중에 바로 전기 자동차 차종의 확대에 따른 공격적인 증설로 중대형, 소형 원통형 전지에서 실적 개선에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다. 자, 최근에 LG화학이 크게 올랐던 이유는 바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시장에서 석유화학 부분의 안전한 그 기반 하에 결국에는 그 배터리 쪽에서의 그런 어떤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면서 엄청난 어떤 수급이 들어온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폴란드 신규 설비 수율 안정화 속도에 대한 우려감은 근본 실적으로 인해서 소멸되었고, 폴란드 쪽에서 신규 설비에 대한 우려감, 그런 거는 실제적으로 소멸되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에 누적된 수주 잔고 기반에서 중대형 전지의 지속적인 외형 성장, 그렇죠. 중대형 전지 쪽에서의 외형 성장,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 그럼 소형 전지 어떻게 되나? 소형 원통형의 전지에도 과거 고성장 매출이 50%였는데 이제는 매출 비중이 80%까지 성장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속적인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 그러면 이게 굉장히 뭐 안정적인 실적 성장이 가능한 종목이 바로 LG화학이다. 그러면 LG화학 뭐 더 앞으로 치고 나갈 가능성 높지 않을까요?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뭐 잠시 쉬어가다가 다시 반등세를 보여줬죠. 그러한 어떤 측면에서 이거 뭐 팔방미인이 또 뭐 최근에 어떤 팔방미인이 미인이 안 될 어떤 그 원인이 뭐 있나요? <laughs> 없죠. 좀 시간이 지나면서 팔방미인이 어떤 세월 앞에 장사가 없다고 그 팔방미인이 뭐 미의 기준이 또 달라지거나 이러면 또 팔방미인이 아닐 수도 있지만, 최근에 있어서의 뭐 팔방미인의 기준이 뭐 딴 데 어디 뭐 달라라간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부분으로 해서, 자, 전분기 대비 실적 개선은 주로 저가 원료 투입 효과에 따른 석유화학 부분의 실적 호조와 바로 폴란드 수율 안정화에 따른 이러한 어떤 전지 부분의 수익성 개선에 이러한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다. 시장의 컨센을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면 이런 어떤 팔방미인을 보면 심장이 좀 바운스 해야 되는 이런 팔방미인을 보면 이런 생각을 가져야죠. 아, 바로 LG라는 지주회사도 함께 보면서, LG라는 지주회사도 함께 보면서 LG화학도 함께 봐야 되겠구나. 꼭 먹고 알먹기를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같은 어떤 가족을 <laughs> 생각하면서 내가 어떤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어떤 좋은 마음을 갖고 LG를 보면 너무나도 좋죠. 너무나도 좋아요. 보면. 아닙니까? 맞죠. 그런 부분들에서 좋은 종목에 대해서 시장이 출렁출렁일 때마다 내 마음 저기 갔다 여기 갔다 하면 안 되겠죠. 그쵸? 아, 제가 이런 말씀을 <laughs> 드려도 어이구 너 마음이 흔들흔들 거리니 황소야? 그 뭐 공부 열심히 해. 예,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보셔야 하는 부분이고, 자, 테슬라 덕분에 LG화학 소형 전지 점유율이 크게 상승을 했다. 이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LG화학이 빨간색, 붉은색, 삼성 SDI가 옆으로 파란색인데 이쪽으로 12.1에서 14.7까지 이렇게 점유율을 높여주는 게 바로 테슬라의 덕분이다. 뭐 요런 어떤 내용이 밝혀지고 있고요. 말해주고 있고요. 그런 어떤 상황을 본다면, 자, LG화학 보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쫙 순매수가 딱 들어오면서, 아, LG화학, 코리아가 확진자 수가 많이 늘었대. 사람들이 막 던질 때 오히려 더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 맞다는 거 아닙니까? 커피 한 잔만 마실게요. 투자는 이런 어떤 공포와 함께 이렇게 담는 전략을 취해야 됩니다. 보면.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담았던 것처럼 시장에서의 공포가 오면 항상 웬만하면 기회가 됐던 그런 어떤 부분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최근에 버핏청이 보면 뭐 항공주를 전량 매도한 그런 부분은 뭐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수 있듯이 버핏청이 좀 요즘에 좀 나이가 이제 100세를 앞두고 계신 상황에서 좀 약간 뭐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올 수도 있겠죠, 그쵸? 근데 뭐 버핏형의 투자 철학이 뭐 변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LG화학을 보면요, 월봉 보면 야, 윗꼬리가 좀 달렸습니다. 윗꼬리가 달렸지만 워낙에 이 가열권에 대한 진입이 있습니다. 이 줄여놓고 살펴보면 다시 한번 이런 가열권 진입했을 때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가열권의 진입이 굉장히 크게 나왔다. 가열권의 진입이 이런 식으로 큼직하게 나온 그런 어떤 상황에서 뭐 시세가 이런 부분에서 더 이렇게 큼직하게 갈 수 있는 부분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는 이런 어떤 가열권 초기 국면 때 이렇게 크게 가지 않았습니까? 현재도 아직까지 지금 뭐 1등하는 기업이 잠시 뭐 이렇게 매도가 조금 나왔지만 매도를 한 주체는 누구라고 봐야 될까요? 뭐 특별하게 뭐 외국인들이 조금 팔다가 다시 또 담는 일부의 어떤 외국인들이 되겠죠. 일부의 외국인들이 조금 팔았지만 그래도 다시 재차 상승에 대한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보면 제가 LG화학과 함께 LG 지주사, 이거 참 이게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8.47 이렇게 크게 상승해 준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보기보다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종목을 뭐 우리 주린이 분들은 항상 보는 게 낫습니다. 보면 초보분들은 항상 이렇게 최대한 분산해서 투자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기관들이 잡아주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그래서 LG그룹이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죠. 보면 월봉 한번 볼까요? 월봉도 그 전에 10만 4천원까지, 10만 4천원까지 올랐을 때가 2011년, 야, 9년 전이네요. <laughs> 거의 9년 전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모습이 현재 나타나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주가가 조금 올랐지만 아직도 저평가의 상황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뭐 LG화학이나 LG 이런 어떤 지주사들, 뭐 시장에서 많이 뭐 LG화학은 조금 이렇게 조명을 비추고 있지만 LG 지주사는 이게 너무나도 이게 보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뭐 LG전자, LG 디스플레이, LG 이노텍, 뭐 여러 어떤 LG그룹을 전체를 투자하는 펀드적인 성격의 투자가 바로 LG 요 종목의 그 기업에 투자하는 지주사에 투자하는 것인 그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너무 저평가되어 있죠.
그럼 뭐 LG를 투자하려면 LG 우선주, 우자 들어간 이 우선주 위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배당을 너무 잘 주기, 더 조금이라도 더 주기 때문에, 그런 점으로 해서 LG화학이나 LG 우선주 요렇게 해서 꼭 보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그래도 뭐 시장 상황이, 자, 미 증시가 그래도 플러스 0.69, 나스닥 0.42로 해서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이 조금씩 안정을 되찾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